여러분 안녕하세요.
흔들리면 안 돼, 흔들리면.
황수보예요. 황수보예요. 자, 지금 자 지금 자 지금 자 지금 물이 넘쳐요.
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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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넘치고 있어요 지금. 점프. 자, 여러분, 어, 뭐야, 씨발. 여러분, 제가 지금 이가 빠졌어요. 예. 저희 아버지는 바보 연구라 그래요. 진짜 내가 연구처럼 생겨서 바보 연구? 그치?
잘 안 나온다, 얼굴, 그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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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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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여기 이가 빠져, 이가 빠졌죠?
야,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빠졌다는 얘기 해줘야지.
왜 빠졌냐면, 제가 치과에서 뺀 게 아니라, 그냥 아이스크림 먹다가 빠졌어요. 이게 맛, 음? 띠용. 이게 마산일이고. 헐. 자, 여기, 뭐라고?
그런 것도 해줘야지, 수호야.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이가 시리다. 뭐 이런 것도.
야, 저희 아버지는 연구라고 놀리시고요. 띠리리리 띠리. 자자자자자자자. 저희는 커피를 사러 가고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이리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물이 엄청나요.
들어와, 들어와.
닦아, 닦아, 닦아.
빨리 들어와.
아, 닦아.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닦아요.
여기 들어와서 잠깐.
어, 어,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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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이리 와, 이리 와, 신고 들어와, 신고.
어유, 어유. 자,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후방자리.
가자.
와, 와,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어제도 비가 내렸었나? 아버지, 이 핸드폰 방수 아니야?
응. 방수 돼. 그래,
어, 그래?
응. 물에 풍덩 들어가면 안 돼.
차차차차. 오, 초록불이어서 지금 건너고 있어요.
입지가 그거였지.
여러분, 왔습니다. 자, 커피를 사러 왔어요. 커피를 사러 왔어요. 커피를 사러 왔어요. 아, 방금 안전 안내 문자가 떠가지고 시원하라 좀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시원하다. 완전 시원해요.
고객님, 주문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메뉴 담기를 눌러주세요.
아, 아니, 아니, 이것도, 이것도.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안 해. 너 황수 먹었잖아, 지금.
하나.
카드를
저는 의자에 앉아 있겠습니다. 아, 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이제. 자자자자자자자자.
여기, 여기 가기도 소, 소, 소개해줘야지.
자, 여기는 메모리 카페라는 데인데요. 저희 아버지는 흠뻑 젖었어요, 비에.
얼굴 나오면 안 돼, 아버지 얼굴.
여기 저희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데예요.
아버지, 저, 저, 직원분한테 이거 바람 쐬가지고.
안녕하세요. 어, 직원분. 이 직원이고요. 어, 그럼요. 등모, 어, 찍지 말아달라네요. <laughs>
뺀지 먹었네.
뭐라고?
뺀지 먹었어, 뺀지.
아, 그래?
뺀지 먹었다고.
저는 지금, 지금, 보자, 보자.
벌써 바뀌었나? 에.
어, 커피가 나왔어요. 오, 커피가 나왔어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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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까비. 모바일 오더.
기다려. 좀 이따, 좀 이따. 신호도 바뀌면 가자.
신호등 바뀌었는데?
아니야. 금방 바뀌어.
자, 지금 내가 오 분 동안 찍었어.
좀 더 있다가.
오 분 삼십팔 초.
그래도 길게 나와야지.
여기 식물을 키우네요. 오, 어, 뭐가 이- 안전한 문자 또 있네. 시원하네, 뭐.
띠리리리띠리.
수아야, 그거, 어? 말이 없으면은 방송사고야.
어.
계속 얘기해줘야 돼.
아, 그래?
그럼.
계속 얘기해줘야 돼요. 방송사고예요. 말 없으면.
바보 지시구나. 바보 연구 지시고.
살려주세요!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서 방송사고 안 나요.
조용히, 조용히.
자, 자, 아, 또 안전 안내 문자 왜 이렇게 많아? 아, 자, 여러분. 여러분, 지금 매머드 커피.
신호등을 기다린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지.
지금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어요.
상황을.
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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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
이제 저기 이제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면 나가야 돼.
네.
오케이?
오케이. 음. 지금 지금 바로 갈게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아버지의 촉을 믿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띠리리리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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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 띠리리리띠리, 띠리리리띠리.
빨리 오세요.
여러분, 초록불이 됐습니다. 달러, 달러.
비를 맞고 오는군요.
여러분, 달러라는 말이 나와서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은 달려가 좋으세요? 달러가 좋으세요? 댓글로 말해주세요. 그리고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누르세요. <laughs> 우리 이제 어디 갈 거야?
집에 가야지.
아, 집에 가? 어, 맨날 맨, 맨날 맨날 집에 가.
충분히 이제 끊어야지.
자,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해야지.
여러분! 신기한 게 있어요. 제가 전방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전방에, 전방 카메라, 지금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전방 카메라는 비가 하나도 안 왔어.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자, 근데 매머드 커피 광고로 할까?
응, 해도 돼.
자, 방금 제가 보여준 매머드 커피는 광고였어요. 매머드 커피사가 돈 줘!
아하하하, 매버드 커피 돈 줘야 돼 이제. 하하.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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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 자, 저는 지금 집에 거의 다 다다랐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안녕.